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발생이 되죠. 임대차 시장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세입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집주인을 잘못 만나면 큰일이죠. 어떻게 보면 깡통 전세로 세입자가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의 수가 발생이 되는데요. 아파트 매매 금액이 8천만 원인데 아파트 전세 금액이 1억이다. <laughs> 그래요. 참 지방으로 놓고 보면 이런 경우가 이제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세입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깡통 전세의 위험이 그만큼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요 기사 내용으로 보면 지방 시한폭탄 째깍째깍 <laughs> 그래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공포스러운 분위기, 그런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조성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보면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서 25%가량이 거의 깡통 전세 수준이라는 거예요. 특히 나홀로동 아파트나 오피스텔이나 지방에 있는 빌라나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가 좀 더 심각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서울이나 수도권 중심부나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죠. 하지만 수도권 외곽, 수도권에 있는데 외곽이야. <laughs> 그리고 서울에서 멀어. 그리고 광역시에서 멀어. 지방에 있는 중소도시가 되겠죠. 이러한 도시가 이제 깡통 전세의 위험이 그만큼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처럼 세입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집주인 잘못 만나서 소중한 전세금을 떼이는 기가 막힌 일들이 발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에 반해서요, 집주인들 또한 마찬가지죠. 세입자를 잘못 만나는 경우에는 그렇죠. 세입자 폭탄을 잘못 만나는 경우에는 이제 집주인들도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제 서로가 잘 만나야 돼. <laughs> 아무튼 실제 상담 사례인데, 첫 번째 폭탄 세입자 사례를 놓고 본다면 전세 대출을 80% 받은 세입자가 전세 만기가 도래되니까 전세금은 나에게 입금해 주세요. <laughs> 그래요. 본인은 정작 전세 대출을 80% 받고 그런데 이러한 전세금을 이제 나한테 달라, 즉 세입자에게 달라는 거예요. 좀 이제 황당하죠. 그런데 황당하지만 실제적으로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중요한 부분은 일반적으로 볼 때 세입자가 전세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집주인들에게 이런 통지서가 날아가죠. 건질권 설정 통지서라 해가지고요. 이런 건질권 설정 통지서는 세입자가 은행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으니까 전세 만기가 되면 전세 자금을 세입자에게 직접 주지 말고 반드시 은행이 나한테 확인을 하고 나에게 돈을 달라, 이런 이제 의미가 되겠죠. 엄연히 세입자가 전세 대출 받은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혹시나 집주인이 전세금을 입금해주면 그냥 뭐 thank you가 되겠죠. 그리고 전세금 받고 그냥 도망갈 수가 있겠죠. 먹튀. 전세금을 <laughs> 받고 먹튀. 그러다 보니까 세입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일단 집주인한테 질러나 보는 거죠. 걸리면 옳거니 하고 thank you고, 안 걸리면 말고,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 폭탄 세입자의 사례를 놓고 본다면요. 전세 만기 때 이사를 갈 예정인데 우선 전세금 30%를 내줄 수 없는지, 일단은 전세 만기 이전이 지났는데 내가 이제 2 플러스 2년 계약 갱신 안 하겠다. 그런데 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갈 테니까 일단 다른 곳 이사 가기 위해서 전세 금액이 계약금이 필요하다. 따라서 30%를 우선 달라. 요렇게 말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 전세금은 3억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세입자는 전세자금 대출을 80%, 즉 3억에 대한 80%, 2억 4천만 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기타 등등 신용대출 등등을 의해서 또 2천만 원을 받았어. 그러면 실질적으로 세입자가 현재 전세 3억 원짜리 집에 살지만은 세입자가 실제 전세금은 4천만 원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전세 금액의 30%, 즉 9천만 원을 집주인에게 우선 줄 수 없는지 이런 식으로 전화가 온다는 거예요. <laughs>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얼굴이 좀 두껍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렇게 전화를 해가지고 걸려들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그냥 thank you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때 대부분의 집주인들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는데 무슨 30% 돈을 달라고 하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그건 좀 어렵겠습니다라고 좋게 말씀들을 하겠죠. 하지만 수많은 집주인들 중에서 이러한 부분, 전세자금 대출 받았다는 부분, 내가 깜빡하고 집주인 입장에서 깜빡하고 또 순간적으로 잊어버렸어. 그리고 지금 30% 계약금을 줘야 되는데 당장 돈이 필요하다. 지금 당장 좀 입금을 해줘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면 전세자금 대출 받은 걸 깜빡한 경우 그냥 입금을 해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실제적으로 문제가 터지고 마는 거죠.
따라서 어찌됐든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무조건 전세 잔금 시에는 은행에 연락을 하시고 어떻게 하라라는 은행 지시에 따라야 돼요. 세 번째로 본다면 이제 뭐 전세 만기가 되는 거예요. 2년 만기가 됐든 4년 만기가 됐든. 그래서 세입자가 나간다는 거예요. 그 나가는데 딱 한 달만 내지는 딱 두 달만 딱 석 달만 더 살고 내가 뭐 새 아파트를 입주를 해야 된다. 근데 입주 날짜가 딱 두 달 남았다. 그러니 나 이사 가는 건 확실한데 딱 두 달만 더 살고 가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달치에 대한 내가 월세 금액을 주겠다. 야, 요럴 경우 여러분들이 집주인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떻게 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참 이거 덜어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렇죠. 좀 머릿속에 생각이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새 아파트로 뭐 입주를 한다는데 두 달 남았는데 그 두 달 동안은 뭐 봐줄 수 있지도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요, 혹시라도 만약에 약속한 두 달이 또한 약속한 석 달이 지났는데 이러한 세입자가 이사를 안 가면, 예를 들어서 입주 날짜가 1년 뒤로 미뤄졌다. 예를 들어서 생각해보니까 저는 그 아파트 그냥 팔았어요. <laughs> 그 아파트로 안 들어갈 생각이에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인 사정상 2년 더 살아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심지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2년 미만의 계약은 2년으로 간주가 된다. <laughs> 참 환장하겠죠? 이거 뭐 선의를 가지고 선심을 베풀었는데 돌아오는 결과가 너무 악하게 돌아오니 집주인 입장에서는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된다. 네 번째로 본다면 본인은 월세 살면서 전세인 것처럼 꾸미고 전세금을 먹튀한 이러한 사기 사건도 발생이 되었죠. 뭐 한동안 유명했던 사고들이죠. 물론 세입자가 뭐 전문 사기꾼이라 문서 위조, 신분증 위조 등등으로 꾸며서 당한 경우이지만 이처럼요, 집주인들을 황당하게 만드는 이러한 세입자들 또한 존재한다라는 사실, 이러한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또한 이런 뭐 네 가지 사례 말고도 또 훨씬 많은 사건 사고들에 대한 사례들이 있지만은 이러한 편법적인 요소를 다 오픈하기엔 좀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이를 또 악용하는 좀 위험성도 있어가지고 오늘 강의는 뭐 여기서 좀 마쳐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요, 뭐 세입자가 되었던 집주인이 되었던 우리 모두가 우리 재산은 우리가 지킨다는 신념으로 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또한 중요한 선택을 하기 이전에 좀 아는 분들에게 먼저 상의를 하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가면 갈수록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